자, 안녕하세요. 명민철학원입니다. 자, 또 오늘도 금요일 날이네요. 오늘도 항상 건강하시고 좋은 날 되시기 바랍니다. 자, 건강하자고요. 자, 오늘은 사주 강의 괴강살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 괴강이라는 게요, 어, 자미두수 이십팔 수라는 게 있습니다. 이 별을 이렇게 칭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괴강이라고 별 이름이 있어요. 그 괴강은 굉장히 강하다. 강한 걸 에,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그, 저, 그, 이게 괴강이, 괴강이라 별이 들어오면은, 에, 이제 뭐 다른 게 맥을 못 추고 그렇게 푸는 게 있거든요. 그걸 이제 사주에서 이제 그 접목을 해서 괴강살이라고 합니다. 자, 사주 강의 육십칠 번째죠. 괴강살이 있으면 극과 극, 뭐 아니면 도가 되더라. 그래서 역적도 있고 충신도 있고, 잘 되면 충신, 못 되면 역적이죠. 여명에서는 굉장히 좀 안 좋은 경우가 많아요. 예, 역, 여걸로서 남편을 출세시킨가 하면 또 가부, 남편 떡은 하나도 없다 보니까 가장 노릇하고 평생 직장 다녀야 되고 이런 걸, 어, 많이 경험하거든요. 그러면 괴강살이 과연 어떤 건가 한번 보자고요. 자, 예, 경진, 경술. 경진, 경술이 제일 셉니다. 왜냐하면 금이잖아요. 예, 군인, 경찰 같아. 근데 여자가 군인, 경찰 같으니까 안 좋고, 남자는 군인, 경찰 같으니까, 예, 잘 되고 못 되고 이럴 수가 있죠. 그 다음에 임진, 임술. 임진이라는 게 뭡니까? 임이라는 게 큰 물이거든요. 근데 이게 진, 예, 이게 어떻게 보면 관이죠. 어, 여기도 이제 임술, 예, 이게 이제 이게, 이게 제일 강하고, 그러니까 경진, 경술이 제일 강하고, 임, 임진, 임술은 두 번째고, 무진, 무술은 뭐 괴강이다 아니다고 하는데 좀 약해요. 근데 이것도 뭐 진술충으로 막 때려진다든가 그러면 좀 안 좋은데요. 그러면 사주를, 어, 살찌로 한번 보자고요. 자, 제가 이제 사주를, 예, 이제 저는 상담하신 분들은 이렇게 그 동영상에 안 올리거든요. 그래서 사주를 한번 만들어 봤어요. 이 그 몇 년 동안 이런 사주는 없습니다. 만약에 이런 사주가 있다면 굉장히 힘들겠죠. 쉽게 얘기해서 기둥으로 보는 거예요. 무진, 임술, 경진, 뭐 경술 이런 식으로 이렇게 보는 거죠. 그래서 일주가 제일 강하고요. 그 다음에 연주, 시지 이렇게 나갑니다. 아, 그래서 여기도 이제 괴강이, 에, 월지 있죠. 월지도 괴강이 되면 괴강이라고 그래요. 에, 일지가 아니면요. 괴강성이 있어요. 왜냐하면 여기는, 어, 일이잖아요. 격국 잡는 데기 때문에. 예, 월지요. 예, 월, 월, 그, 월주, 월주에, 예, 이렇게 있으면, 그러니까 일주가 제일 강해요. 내 자리니까. 그 다음에 일하는 거 이렇게 강해요. 아, 이 사람은 뭐 진술충 뭐 이렇게 충 이렇게 해가지고 어, 굉장히 뭐 이렇게 에, 좋은 사주가 아니겠죠. 힘들겠죠. 자, 그러면 어떤 결과가 있느냐 이렇게 보이면요. 그러니까 이게 이 괴강이 형충이 있고 막 그러면 되게 힘들어요. 그리고 신약이면 안 돼요. 왜냐면 강하니까, 자기가 강하니까 이렇게 다스려야 되거든요. 예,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다. 자, 이제 그 강한 이 괴강이 들어있으면요 세잖아요. 그래서 강한 자존심, 거친 성격, 주동자, 예, 이런 걸 하죠. 그래서 뭐 죽음도 겁이 안 나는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청명하고 용감하고 과단, 그 다음에 이제 개벽 막 이상한 뭐 아니면 아니고 결벽성. 그러니까 하다가 이거 아니다 그러면 똥 쳐버리는 경향이 있어요. 에, 대중을 제압하는 통솔력이 있어요. 대중. 그러다 보니까 이제 에, 일주에 이제 괴강이 있으면은 에, 강하죠. 그래서 격, 격이 양호하면 대통령도 되고 국회의원도 되고, 국회의원들도 어, 괴강생들이 많이 있습니다. 특히 여자분들 이렇게 사주 감정해 보면 꽤 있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괴강이 이렇게 충, 형충이 되면 평생 고난하다. 이 센데 센 것끼리 둘이 붙으면 어떻습니까? 힘들죠. 그 얘기예요. 고난하다 이렇게 나와 있어요. 자, 형충이라는 게 뭡니까? 질병, 막 형액, 질병 이렇게 교통사고 이런 걸로 어, 등으로 비난해요. 사는 게 어렵다. 평생 참 힘들죠. 에, 우리 뭐 영탁이가 막걸리 한 잔 불렀습니다. 그렇게 사는 거죠. 에, 아버지 말이에요. 예, 영탁에 나온 뭐 막걸리 한 잔에 그 아버지처럼 사는 거예요. 근데 여명은 있죠. 굉장히 안 좋습니다. 예, 본인이 강하니 실제로 이 괴강생들 이렇게 사주를 보게 되면요, 남편 덕이 있는 분들이 별로 없어요. 예, 이제 남편을 잘 얻어갖고 남편이 이렇게 순종하고 전생에 또 내가 남편한테 많이 이제 그 덕을 베풀었으면, 예, 이제 그분이 나, 남편으로 들어와가지고 나를 섬기고 살겠죠. 근데 흉성이 다 안 좋다. 본인이 강하니 남편 덕이 없고요. 남편이 작첩이라는 게 뭡니까? 나 말고 어디 바람둥이 얻었거나, 그다고 시집을 잘 사는 시댁에 갔더니 시집이 패망이에요. 망했어. 남편이 가출, 남편 사망, 불화, 고도. 그러니까 가장으로 사는 거예요. 가장으로 자기가 이제 할 수 없잖아요. 그래서 신앙, 이제 신앙에 재간이 왕하면요. 자, 재간이라는 게 뭡니까? 쟤는 관이라는 게 남편이잖아요. 그래서 여걸이에요, 여걸. 여걸 해가지고 군인들, 그 장군 부인들 있죠. 에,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막 남편을 스타 만들고, 어, 이런 분들이 계세요. 이런 분들이, 에, 괴강생들 분들이, 에, 남편 성공시키고 뭐, 에, 물불 안 가리고 어떻게 해가지고 남편 성공시키고 그럽니다. 그러니까, 에, 괴강에 꼭 나쁜 것만 아니에요. 에, 그, 근데 재간이 들어있어야죠. 괴강생도. 그리고 여자분은, 여자분이고 남자분이고 정치, 여자분들 특히요, 예, 고위직 장관, 예, 정치, 정치라든가 고위직 장관 하신 분들이 괴강생이 꽤 많죠.
그리고 이제 시, 이게 운을 보게 되면 이 괴강은요 다스려야 됩니다. 흉살은 다스려야. 살이라는 게 죽일 살. 내가 살보다 더 강해야 돼요. 내가 귀신을 몰아내려면 내가 이 귀신보다 예, 기가 세야 돼요. 그래야 나가거든요. 예. 그래서 신앙운은 기래요. 신앙운이 좋은 거죠. 그 다음에 형충 딱딱 때리고 일어나면 안 좋죠. 즉 재간운은 예, 나한테 힘을 빼지니까 아, 별로 좋은 운이 아니다. 근데 이 사주에 따라서는 또 틀릴 수가 있죠. 이 그러니까 이 이 안 좋은 운에 특히 형충 뭐 이렇게 내가 예, 사주가 심약한데 예, 재간운이 들어와요. 그러면 이 운에는 살상, 강도, 수술, 악질. 자, 괜히 그 투쟁하다가 요즘 미얀마 예, 옛날에 광주 민주화운동 때 이렇게 투쟁하는 거예요. 그러다 죽는 거죠. 어, 이제 모험, 교통사고 등 재난이 일어난다 이거죠. 그러니까 이럴 때는 주의가 필요해요. 이렇게 그런 거 하면 백 퍼센트 죽거든요. 예, 잘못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여명은 그 괴강살이 여명한테는 참 안 좋은데 여명은 예, 좋지 않으면요, 스님, 수녀, 이제 그 스님이나 이제 수녀가 되고 권사 있죠. 뭐 이렇게 이혼해 가지고 권사니 집사니 이렇게 이제 그 다른 데다 풀고 다니는 거죠. 이런 경우들이 많더라고요. 자, 오늘도 건강하시고요. 예, 이게 사주가 이렇게 얘기하지만 안 좋으면 아, 알고 대처를 할 수 있잖아요. 내가 이러니까 이런 건 안 해야 되겠고 조심해야 되겠고, 내가 남편 복이 없으니까 이 남편이 일어나 보다 하고 좀 알고 살면 편하거든요. 모르고 사니까. 우리가 있죠. 코로나가 지금 굉장히 장사도 안 되고 그러니까 굉장히 불안해요. 왜 불안합니까? 미래를 모르니까, 돈이 없으니까. 근데 그건 잡히잖아요. 알잖아요. 아니까 너무 걱정 말고 예, 꿋꿋이 버티자고요. 그래야지 좋아지는 거죠. 자, 오늘도 좋은 날 되시고 건강하시고 행복하자고요. 예, 감사합니다.